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생활. 오늘은 미래토목건설공학과와 함께하겠습니다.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생활이란 강원대학교에서 진행하는 전공학과 소개 프로그램으로 교수님과 게스트가 나와 입시생 및 신입생을 위해 전공학과를 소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안녕하세요. 강원대학교 삼척캠퍼스에서 꿀팁을 전해드립니다. 아직은 많이 낯설고 혼란스러울 우리 입시생과 신입생분들을 위해 슬기로울 전공생활 정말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봤는데요. 오늘 첫 번째 만나볼 전공은 이름이 굉장히 길어요. 바로 미래토목건설공학과인데요. 미래, 토목, 건설, 공학까지 굉장히 점점 더 궁금증이 더해집니다. 네, 오늘 슬기로움을 전달해 주실 교수님 먼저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미래의 건설 기술을 선도할 전문가를 양성하는 강원대학교 미래토목건설공학과 미래지향형 인재 양성 전문가 김장환 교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의 또 슬기로움을 같이 함께 해주실 게스트도 모셔봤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원대학교에 재학하고 싶은 강원의 남자, 강원의 아들 이재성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야, 우리 교수님과 강원의 아들까지 굉장히 오늘 정말 든든한 프로그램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힘을 저에게 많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슬기로울 전공생활 첫 번째 시간이죠. 그래서 그런지 사실 많이 설레고 기대가 되는데요. 이 첫 번째 시간이기도 한 미래토목건설공학과 이름이 굉장히 어려운데 아까 보니까 우리 재성님께서 대기실에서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제가 공부를 하다가 조금 의아한 점을 하나 발견을 했어요.
어떤 거죠?
홈페이지에 미래토목 건설공학과 전공 이름이 없더라고요.
네.
재성님 정말 검색 열심히 하셨네요. <laughs> 사실 우리 그 미래토목건설공학과는 기존의 건설융합학부 토목공학 전공에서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첨단 건설 기술 지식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새롭게 개편된 학과입니다.
아, 새로운 학과라고 생각을 해도 괜찮은 건가요, 그러면?
네, 맞습니다. 이제 기존의 토목공학에 기반을 하고 있지만 첨단 기술을 가르치는 새로운 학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춰서 아주 정말 좋은 학과를 좀 신설로 만드신 것 같은데요. 저도 벼락치기를 했습니다. <laughs> 이 미래토목건설공학과가 이 사회기반 시설에 대해 이론학습하고 실무를 수행해서 이 인재를 굉장히 많이 배출한다고 벽지겠어요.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맞나요? 네.
미래토목건설공학과는 시민 삶의 질을 개선하기 위해서 필요한 도로, 철도, 항만, 그리고 댐, 그 상하수도 시설과 같은 이런 사회 기반 시설물이라고 보통 부르죠. 이런 사회 기반 시설물을 계획하고 설계, 시공, 유지 관리하는 데 필요한 전문 지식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는 곳입니다.
확실히 교수님께서 설명을 해주시니까 머릿속에 쏙쏙쏙쏙 들어오는 것 같아요.
쏙쏙쏙쏙 들어오나요?
쏙쏙. 네, 쏙쏙쏙쏙.
더 설명해 주실 내용이 있을까요? 교수님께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아, 그래서 미래토목건설공학과구나. 이렇게 삶이랑 정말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없으면 정말 안 될 것 같아요.
없으면 우리 지금 이 건물에 못 있어요.
그러네요. 밟을 수 있는 곳이 없는 건가요?
네.
흙만 밟는 건가요, 그러면?
<laughs> 흙만 파해야죠.
밟고 계시더라도 뭐 이렇게 좀 안전하지 않을 수도 있겠죠.
네. 그렇죠.
예.
안전을 위해서 꼭 필요한 전공인 것 같은데 제가 조금 아직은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 교수님과 정말 더 심도 깊은 대화를 통해서 우리 미래토목건설공학과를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생활.
미래토목건설공학과로
오세요!
오세요.
교수님하고 전공에 대해서 좀 들어봤는데 그러면 이 전공을 이수하고 나면 혹시 앞으로 가지게 되는 직업은 어떤 것들인지 궁금합니다.
졸업 후에는 건설회사나 설계회사, 정부 부처 및 각 시도 공무원 또는 그 각 정부 부처 산하 공기업에 취업이 가능하고요. 뭐 이외에도 정부에서 출연한 건설 관련 연구소의 연구원으로 취업이 가능합니다.
잠시만요. 아니, 교수님. 지금 제가 이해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단어들이 많거든요. 공기업이라든지 뭐 대기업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위주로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구체적인 이름을 들어볼게요. 대표적인 건설회사에는
자, 교수님, 우리 미래토목건설공학과 자랑거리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 미래토목건설공학과의 자랑거리는 너무 많아서 사실 제가 어디부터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맞아요. 사실 이런 거는 또 교수님께 듣는 것보다는 실질적으로 재학 중인 재학생한테 듣는 게 훨씬 좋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교수님을 또 모시기 전에 저희 재학생분들을 몰래 모셔봤습니다.
몰래 온 전공인 시간인가요?
어? <laughs> 아, 이렇게 네이밍을 지어주신다고요?
몰래 온 전공인 시간, 네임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아,
근데 막상 또 학생이 온다고 하니까 약간 좀 떨리기도 하고요. <laughs> 뭐 제가 느끼는 것과 학생이 느끼는 게 좀 다를까 봐 좀 걱정이 되기도 하지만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예.
네, 그럼 한번 우리 만나보시죠.
일단 저희 학과는 모든 교수님들이 국가 연구 과제를 하고 계셔서 학부 연구생들도 원하면은 그 참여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웬만한 식당이나 일단 기본적인 것들은 다 있는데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주점이나 노래방 같은 경우는 도보로 한 15분 정도 걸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그만큼 유혹에서 벗어나서 더 학업에 열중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학부 연구생을 하고 있는데 그 한국 도로학회나 토목학회 같은 이제 학회를 가면은 다른 학교와도 교류를 할 수 있는 좋은 경험을 가질 수 있어서 그런 프로그램이 되게 좋습니다. 저는 되게 열심히 하고 있어서 교수님들이 더 많은 수업 내용과 많은 경험을 쌓게 해주려고 하시는 것 같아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듣다 보니까요. 근데 이 장학금 혜택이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장학금 혜택이 정말 많습니다. 장학금 혜택뿐만 아니라 학생 시절에 커리어를 쌓을 수 있는 다양한 기회가 있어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어서 오셔서 이 좋은 기회를 다 이 혜택을 어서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교수님께서 정말 너무나 자부심 넘치게 홍보를 해주시는 것 같은데, 자, 그럼 우리 미래토목건설공학과의 강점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우리 미래토목건설공학과는 앞에 미래자에서 볼 수 있듯이 현재의 토목보다는 첨단 기술에 좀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미래토목건설공학과는 첨단학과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토목공학 전공에서 배울 수 있는 것 이외에도
근데 지금 좋은 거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또 중요한 게 미래 전망이 중요하잖아요, 우리한테는. 그 부분에 있어서도 좀 말씀해 주실 게 있을까요?
사회 기반 시설을 다루는 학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네.
사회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이런 사회 기반 시설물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좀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은 도심 교통 문제 심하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해결을 하려면은 도로를 더 놓던가 아니면 지하철을 건설해야 되던가 계속해서 그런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수요는 계속 많다고 할 수 있고요. 반도체 산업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게 전력, 그리고 물. 전력과 물이 지금 현재 구축된 인프라상에서 감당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너무 많았어요?
네네. 그러면은 당연히 그거를 공급할 수 있는 댐이라든지 발전소, 상하수도 시설 이런 것들을 증설할 수밖에 없죠.
예, 그 수요는 지속적으로 계속 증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전공의 미래는 아주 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과가 정말 더더욱 너무너무 기술이 더 발전해서 좀 우리 사회 전반에 많은 기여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노력해야 될 부분은 이런 기술들을 전문 지식 갖춘 후학들을 양성을 해서 이제 그 후학들이 이제 건설 시장에 나가서 제 능력을 발휘할 때 이제 제 사명은 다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역시
<laughs>
예.
교수님 너무나 멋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재성님 궁금하지만 좀 선뜻 물어보기 좀 애매했거나 어려웠거나 했던 질문이 있다면 마음껏 물어보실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짓 없이 최대한 솔직하게 또 빠르게 답변해 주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됐습니다. 네. 네.
살려는 드릴게.
미래토목 건설공학과 우리 선배님들의 평균 연봉이 어떻게 될까요?
통계청 발표 자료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졸업생 평균 연봉이 3,700만 원 정도 되고요. 건설업에서는 그보다 조금 높은 한 3,800만 원 되는데 우리 학생들이 주로 취업하는 회사에 살짝 문의를 해보면은 그보다 더 높은 한 4천만 원 내외로 알고 있습니다.
초봉이 4천만 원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와, 오, 재성님 갑자기 이제 거기 취업하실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요. 지금 약간 마음이 움직이는데요. 자, 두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래토목 건설공학과의 취업률은 몇 퍼센트인가요?
작년 대학 평균 취업률이 64%였거든요. 근데 우리 그 학과 최근 평균 취업률이 그보다 높은 66%입니다.
오.
사실 대학원 진학을 하고 자발적으로 무슨 뭐 창업이란 이런 목적 때문에 취업을 원하지 않는 학생들을 제외하면은 취업을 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은 대부분 취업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마지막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과가 좋은 점 세 가지.
첫째, 취업문이 넓다.
둘째, 마지막!
연봉이 높다. 셋째, 미래 전망이 밝다.
야, 정말 거침없이 말씀해 주셨는데 특히나 저는 좀 이제 연봉에 많이 <laughs> 마음이 흔들리지 않나라는 생각 들었습니다.
그니까요.
네, 우리 재성님 어때요?
네.
좀 몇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이제?
99.99%까지 올라갔습니다.
네, 거의 이제 다 왔네요. 다 왔어요.
네. 이따가 제가 번호.
자, 우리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입시생분들이나 우리 신입생분들께서도 굉장히 궁금한 내용들이 많을 것 같아요. 특히나 우리 학생분들에게 좀 추천해 주실 만한 도서가 있다면 어떤 도서가 있는지 궁금해요.
제가 추천하고 싶은 책은 대한민국 건설 불가능은 가능이다입니다.
오.
이 책을 보시면은 대한민국 건설 엔지니어들이 활약상을 통해서 우리나라 건설 산업이라든지 아니면 우리 전공에 대한 이해도를 훨씬 더 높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마무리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오늘 함께 하신 두 분 소감 한 말씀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성님.
미래토목 건설공학과를 오늘 처음 들었거든요. 이 전공의 이름을. 어떤 전공일까 굉장히 궁금했는데 오늘 교수님의 말씀을 듣고 하, 안 되겠다. 이과에 들어가야 되겠다 마음 먹었습니다.
가능한 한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하긴 했는데 그 전공 선택을 고민하는 학생들한테 도움이 됐을지 솔직히 잘 좀 모르겠습니다. 근데 최소한 우리 재성님은 설득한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마지막까지 두 분의 소감 잘 들어봤습니다. 자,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른 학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